저는 경기권에 사는 사십 대 중반 가장입니다. 아내는 사십 대 초반, 아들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습니다. 저희는 결혼 십오 년 차인데요. 최근 생활비 문제로 자주 다투게 되어 고민이 많습니다. 결혼할 때는 부모님이 도와주셔서 빚없이 시작했고 신혼 초에는 생활비 이백오십만 원 정도 주고 시작했는데 지금은 수입이 괜찮은 편이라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 줍니다. 저는 꽤 많이 준다고 생각하는데 아내는 계속 생활비를 올려달라고 합니다. 참고로 집 대출도 없고요. 관리비, 공과금, 보험, 통신비 이런 고정 지출은 다 제 통장에서 따로 나갑니다. 또 아들 학원비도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가는데 이것 또한 제가 따로 부담합니다. 오백만 원은 순수하게 생활비예요. 최근 내역을 살펴보니 아내가 백화점에서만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을 쓰더라고요. 저는 이게 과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백화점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? 하고 물어보면
요즘 애들은 중학생부터 명품, 유행 다 챙겨야 돼. 부모라면 그 정도는 해줘야지.
항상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런 이유로 생활비 오백만 원은 너무 적다는데 이게 진짜 적은 건가요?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.